안녕하십니까. 뉴스데스크 원주입니다. 최근 서울에서 한 남성이 고양이를 잔인하게 학대해서 죽이는 영상이 공개돼서 큰 충격을 줬는데요. 원주에서는 묶여있는 개를 흉기로 마구 찌른 오십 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이 남성은 개가 자신을 먼저 위협했다며 혐의를 부인했지만 인근 차량 블랙박스에는 범행 장면이 고스란히 찍혔습니다. 정다혜 기자입니다.
어둠 속에서 커다란 흉기를 든 남성이 나타나 개를 향해 걸어가고 묶인 채 가만히 있던 개는 위협을 느끼고 짖기 시작합니다. 남성은 개를 구석으로 몰아넣더니 흉기를 휘두릅니다. 사건이 일어난 것은 지난 십팔 일 밤 열 시쯤. 오십 대 남성이 인근 사무실에서 개집에 묶어놓고 기르던 개를 흉기로 여러 차례 찌른 겁니다. 개는 얼굴과 발바닥 등이 찔렸지만 지나가던 시민의 제지로 다행히 생명은 건졌습니다.
막 찌르니까 이놈이 이 묶여서 여기까지 오니까 일로 튀더라고. 일로 튀니까 여기 와서 또 막 막 찔러대더라고. 그러니까 기사 저기서 보고서는 왜 개한테 그러느냐 이런 이러니까 이제.
사건이 일어난 곳은 시민들이 많이 다니는 산책로 옆. 흉기에 찔린 채 피 흘리며 쓰러진 개를 본 시민들은 불안감을 호소합니다.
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다니는 곳이라서 어, 공, 그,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이 체육관이 공원적인 개념도 있는 곳이잖아요. 근데 이런 곳에서 그 누군가가 칼을 들고 위해를 했다라는 것 자체가.
사흘 만에 경찰에 붙잡힌 용의자는 쉰세 살 김모 씨. 김 씨는 이전에도 산책로나 주택가 개들이 자신을 위협한다며 여러 차례 경찰에 신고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김 씨는 개가 자신을 위협해 몰아넣은 것일 뿐 흉기는 쓰지 않았다고 부인하다 경찰이 블랙박스를 보여주자 혐의를 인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MBC 뉴스 정다혜입니다.